네, 안녕하세요. 로컬리안 TG입니다. 오늘은 이제 출발이 포항이에요. 왜냐면 이제 저희가 오늘 방문할 두 번째 장소가 경주거든요. 이제 경주가 워낙 포항에서 가깝다 보니까 출발을 포항에서 바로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7시 정도 되거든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출발을 했냐. 경주가 진짜 아침 일찍 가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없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이제 첨성대 주변이나 그 황남동 주변에 가면 산책을 하거나 그냥 가면 마음이 편해져요. 뭔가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것 같고 좀 더 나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냥 걷기만 해도. 저희가 이제 아침 일찍 오다 보니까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참새 소리만 들립니다. 아, 이게 너무 좋아요. 한창 이제 벼가 무르익어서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 시기라서 색깔도 너무 예쁘고 약간 황금빛이라 그러잖아요. 아, 갑자기 막 기분 좋아지네요. 너무 좋다 진짜. 로컬리안님이 추천해주신 곳도 약간 산책하기 좋고 조용하게 가보기 좋은 곳. 예, 오히려 좀 유명하거나 핫한 곳보다 그런 곳을 이제 추천 리스트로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진평왕릉을 살짝 보고, 네, 왔네요. 진평왕릉 한번 보시죠. 아, 너무 좋다 분위기. 대릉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시내권에 있다 보니까 주변에 다 이제 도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는 다 자연이에요. 나무랑 논밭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일단 분위기 자체가 다르네요, 완전히. 와, 여기는 와, 대박이다. 굳이 의도하지 않아도 전체적으로 뭔가 포토존처럼 너무 예쁘게 잘 형성돼 있네요.
배경도 그렇고.
오, 배경이 너무 예쁜데 뒤에? 와, 대박이다 진짜. 뭔가 또 도심 안에서 보던 릉하고는 또 느낌이 전혀 다르네요. 우리나라가 많은 역사적으로 이제 침투나 전쟁을 겪었잖아요. 근데 보면은 릉은 되게 보존이 잘 된 케이스들이 많아요. 안에 보시면은 다 돌멩이에요. 작은 돌멩이를 하나하나 다 쌓아가지고 저걸 만들었다 보니까 도굴을 하려면은 시간을 열심히 들여가지고 파내가지고 동굴을 해가지고 이렇게 꺼내야 되잖아요. 그게 안 됩니다. 돌 다 치워야지 저걸 파낼 수 있는데 그 돌 다 치울 때까지 사람 한 명 안 오겠어요? 도난을 할 수가 없는 거지. 저거를 만약 파볼 생각하시는 분 있으면 애초에 생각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건 있을 것 같아요. 경주 사시던 분들이 도시 가서 살면 너무 답답하실 것 같아요. 좀만 걸어 나가거나 이동 5분 6분 나가면 이런 곳이 펼쳐져 있어서 아, 기분 전환할 때 이런 곳 오시던 분들이 작정하고 꾸며진 곳 아니면은 그걸 누릴 수가 없으니까 답답하실 것 같긴 하네요.
반대로 서울 살던 분들이 오시면 이제 원래 5, 6분 거리에 술집이 있던 게 <laughs>
<laughs> 맞아 맞아. 그건 있지. 경험하던 게 다른 것 같아. 그래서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다니까, 지역에 따라. 아, 너무 좋다 여기.
여긴 어딘가요, 대체?
아, 여기는 이제 로컬리안님이 추천해주신 경주 국립박물관 뒷길입니다. 뒷길. 여기 마을 이름이 되게 귀여워요.
반달마을이라 그러더라고.
반달마을이요.
예, 반달마을이 추천해 주신 게 여기 산책하기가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와보니까 햇빛도 너무 잘 들고 옆에 이 강 따라 걷는 게 너무 좋다고 하는데, 저기 보시면은 이 강을 따라 가다 보면 빨래터가 있대요. 옛날에, 정말 옛날에는 강에 모여서 빨래를 했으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플랫폼이죠, 플랫폼. 빨래터가 얕잡아 볼 게 아닙니다. 동네 얘기 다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소식통이 아니었을까. 마을이 뭔가 저희가 자주 가는 방문지랑 되게 먼 것 같잖아요. 이 뒤쪽에 보시면 저쪽이 저희가 잘 아는 교촌마을 쪽이고 이쪽이 동궁과 월지입니다. 이 언덕만 넘어가면. 그래서 저희가 평소에 자주 가는 관광지 근처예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관광지로서 여기가 알려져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근데 걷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마을도 너무 고즈넉하고 너무 예쁜 민박집이 하나 있네요. 바로 앞에. 야, 이 동네 너무 좋다. 아, 저기 월정교 보이네요. 저기. 와, 대박. 월정교에도 재밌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원효대사와 관련된 이야기가 경주에 많아요. 원효대사님이 여기 많이 이제 오랫동안 머물렀다 보니까 요석공주라고 결혼해서 자식을 낳은 뭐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저 월정교 쪽에 여러 썰이 있죠. 이제 원효대사가 잠깐 경주를 방문하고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의도적으로 돌다리를 건널 때 떨어뜨려 가지고 옷을 젖게 해가지고 며칠을 머무르게 했는데 그때 이제 요석공주와 이어졌다. 뭐 이런 썰이 좀 있습니다. 아, 또 옛날에도 그런 뭔가 연애 조작단 이런 게 있었나? <laughs> 그런 이야기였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들었던 얘기인 것 같아요. 요석공주. 실제로 교촌마을에 요석궁이라는 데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지금 오늘 만난 로컬리아님한테 들은 건데 완전 상견례 hot place. <laughs> 과연 그 이야기를 알고 거기서 상견례를 하셨는지, 누가 조작을 하고 있는 건가요? 어쩐지. <laughs> 여기 있네. 아까 말씀드린 쉼터 빨래터. 지금으로 보면 이제 이 동네 페이스북 같은 곳이죠. 예, 트위터. 요 동네 트위터.
라떼 두 잔이랑
아이스 라떼 두 잔하고 뜨거운 라떼.
뜨거운 라떼 한 잔이요. 네.
여기는 저희가 방문할 이제 로컬리안 님이 운영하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로컬리안 양상규님입니다. 네, 스피디하게 들어오시는군요. <laughs> 그럼 오늘도 11시에 어서어서로 가시는 거죠?
네.
와, 이어서는 그럼 누가 운영하세요? 입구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한번 그럼 소개해 주시면은.
여기요?
네네.
아, 여기는 저희 그 어서어서의 2호점인 이어서.
요즘 소위 말하는 저번 주에 성수동 갔다 왔는데 industrial한 <laughs>
아, 맞아. 여기 약간 사람들이 성수동이나
이제 경주 투어도 간단하게 해봤고 로컬리안님과 본격적으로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시작하기에 앞서 로컬리안 양상규님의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주에서 책방 어서어서와 북카페 이어서를 운영하고 있는 양상규라고 합니다. 저는 경주에서 태어나고 자랐고 경주를 사랑하는 청년 장년이죠. 네, 중년 중에 한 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잘 알고 이제 경주를 방문하신 분들은 대표님을 많이 알고 계신데 대표님이 하시는 일을 또 한번 디테일하게 소개를 해주시면은.
네. 네. 저는 경주에 있는 어서어서를 운영하고 있고, 어서어서는 지금 황리단길이라 불리는 황남동에 위치하고 있는데, 제가 시랑 소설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책들로 경주에 여행 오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다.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언젠가는 내가 서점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거든요. 그게 저는 좀 더 빨리 실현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서점을 시작했고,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서점의 목적은 동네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그런 따뜻한 공간이었는데 거기에 대한 목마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2호점인 북카페에서 뭔가 좀 다양한 행사도 열고 모임도 열고.
어서어서 책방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지.
네. 일단 어서어서는 평일 기준으로 하면 책 구매하시는 분만 따지면 뭐 한 100분에서 200분 정도 사이 되고, 주말에는 한 300, 400분? 서점은 문턱이 낮잖아요. 다른 데보다 뭐 들어와서 굳이 구매를 안 하더라도 구경만 하고 가도 되니까 유동인구는 진짜 엄청나죠.
네네.
근데 그만큼 제 기는 다 빨려나가. <laughs>
이제 경주가 고향이신 게 크게 작용했을 수도 있지만 왜 경주에서 서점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네. 일단 경주라는 곳은 저한테는 되게 너무 좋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경주에서 태어나서 너무 행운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다른 데서 태어났으면 경주의 이런 매력을 낱낱이 알 수 있었을까? 교통도 좋고 문화재들이 많고 볼거리가 많고 평온한 느낌의 경주잖아요. 이런 경주에서 황리단길이라는 게 생겨서 청소년들이 뭔가 할 게 생겼잖아요.
네네.
저도 경주하면 말할 게 뭐 첨성대, 석굴암, 불국사 뭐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우리 이제 황리단길도 있어, 이런 hot place가 생겼어, 이런 자부심이 생겼는데, 대릉원이라는 큰 유적지를 끼고 있고 첨성대를 끼고 있고 하니까 다른 길들처럼 망하진 않을 텐데 조금 더 그래도 재밌고 오래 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먹거리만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저희 서점 같은 컨텐츠가 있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경주에 대한 애정으로 시작하신 포인트가 있는 거네요.
그쵸.
예, 예. 더 재밌는 컨텐츠가 사람들이 느껴서 더 재밌는 거리가 됐으면 좋겠다.
맞아요. 네.
로컬리안 양상규님이 생각하는 경주라는 도시가 가지는 매력?
네. 일단 경주를 생각하면 다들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뭐 녹색, 아니면 뭐 평지, 뭐 숲, 문화재, 되게 평온한 것들만 떠오르잖아요. 그게 경주가 가진 매력이에요. 어떻게 보면 코로나 가장 수혜 도시가 경주라고 할 만큼 그때는 모든 게 다 이제 안 되는 시기였고 어디 가면 안 되는 시기였는데, 이제 사람들이 한두 세 달 정도 되니까 답답해지기 시작하잖아요. 가까운 거리라도 좀 나가서 바람이라도 쐬고 싶은데 그때 하면 제일 생각나는 도시가 경주였던 거예요.
왜냐면 안전할 것 같으니까. 녹색들 뭐 이런 것들만 생각나니까. 그게 경주의 색깔이에요. 그래서 저는 경주가 가진 매력이 뭐냐면 비어있음, 없음, 느림 뭐 이런 것들.
아.
여백의 미 이런 걸로 경주를 좀 좋아하시는 면도 있으신 건가요?
네. 그럼요. 그래서 경주는 어디 가서 돗자리만 피면 피크닉이 되니까 그런 것들이 비어있으니까 가능한 거죠.
네.
뭐 강남 한복판에서 돗자리 펴놓고 누워있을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죠. 예, 예.
<laughs> 네, 그런 느낌인 거죠.
저희도 로컬리안님이 추천해주신 이제 진평왕릉이랑 경주 국립박물관 뒷길을 걷다 왔는데 너무 그 경주 고유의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
아, 네. 네. 아, 그쵸.
저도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가 보문단지 넘어갈 때 갑자기 벼만 보이는 동네가 있어요.
그쵸.
그때 아, 경주 왔구나 이 느낌 확 나거든요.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경주를 뭐 처음 오시거나 했을 때 꼭 데려가시는 곳들이 있는지.
네. 타 지역에서 놀러 오는 친구들을 데려가는 데는 노서리 고분군이 최고예요.
아,
네, 왜냐면 거기 가서 에어베드에 바람 넣고 그냥 이렇게 던져주면 거기서 누워서 막 아, 세상 좋다 하거든요. 이게 경주지.
아, 와.
<laughs> 거기서 누워서 뭐 책도 보고 뭐 커피도 마시고.
얘기만 들어도.
네.
근데 노서리 고분군은 저도 추천받아서 한번 가봤는데 현지 분들이 일단 많이 오셔서 그냥 내가 주민이 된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뭔가 하고 있으면?
맞아요.
예, 그런 매력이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저도 체험해서.
에어베드는 꼭 가져가세요.
<laughs>
<laughs>
저희 고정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네. 나에게 경주란 어떤 의미인지.
저에게 경주란 집 같은 존재죠. 네, 다른 데 갔다가 언제든지 돌아와야겠다라는 공간이고, 돌아오면 너무 편하잖아요, 집에.
어, 음, 아, 네네.
뭐 해외여행 갔다가도 집에 돌아오면 아, 역시 집이 최고야.
음,
그런 거만큼 경주가 주는 그런 편안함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한테는 경주는 집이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이거 바로 어서어서 서점입니다. 어디에나 있는 서점, 어디에도 없는 서점.
요즘에 뭐 어떤 책을 읽고 싶으신지, 아니면 재밌게 읽었던 책 중에 그런 비슷한 류의 책을 읽고 싶다든지.
음.
책을 읽는 내 모습을 상상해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